아니다. 그래 따뜻하더니 너무 좋아요.
여기가 따뜻하고 좋다.
에, 너무.
아, 나무 갖고 오는 게 귀찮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풍 구경하러 홍천으로 갑니다. 여러분 이따가 홍천에서 봐요. 노지 차박 갑니다. 노지에서 오늘 모닥불도 피고 감성적인 차박을 하고 싶어가지고 짐이 너무 많아요. 이따 봐요. 아, 여긴가 보다. 여기 내려가구나. 어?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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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아휴, 진짜. 어머. 와, 돌 있어가지고. 무섭다. 하니까. 됐어, 엄마. 됐어. 공사하자. 무섭다. 바닥 다 긁히겠다.
돌멩이 너무 많이 하고 돌멩이 부서가.
이거 어떻게 사람 뽑아.
올라가는 건 괜찮네? 수월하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위험하다. 바람 부네.
빨리 준비했어요. 정신없어. 벌써 어두워졌습니다.
온다. 자,
다 들어와?
자,
밥을 먹고 불 먹으면서 기울어져.
냄새 난다 그래서 막.
무서웠네. 사람들이 들어갔길래 나도 들어가 봐야지.
그런데 들어가도 딴 사람 들어가도 너는 들어가지 마. 그게 이 그 가위
선풍기에다 넣어볼까? <laughs> 여기다 이제 딱이네. 너무 어두워가지고. 하나, 둘.
세상에.
그리고 손 엄마 닦아야지. 응, 알겠어. 이걸로 닦아. 응.
저기는 차박을 데가 아닌가 보다. 불도 하나 없다.
원래 이런 데 불이 없어. 불 있는 데가 어딨어. 짱구님들 받으세요. 아껴 먹어야지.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짠.
아버지.
오늘은 조기 가져왔어요. 엄마가. 그리고 총각김치, 이거 묵, 도토리묵. 짠.
야, 저,
안주. 된장찌개 가져왔어.
반찬 훌륭하네.
아직까지 뜨거워, 엄마.
응?
뜨거워. 아직까지. 된장찌개가. 된장찌개도 또 가져왔어요. 오늘 진수성찬입니다. 진수성찬. 고생했어, 엄마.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마, 맛있게 먹겠습니다 해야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습니다. 조금밖에 안 남았어. 무거워서 더.
이거 얼마나 주셨어?
잠깐만. 이 나무가 그냥 안 붙어요. 옛날에 이거 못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도와줬었어. 이거 태우는 거를. 엄마도 해봐.
이건 뭐냐?
이거 좋은 거 인터넷으로 산 거지. 향이 좋지.
걱정하지 마. 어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기 비행기 탈 때 앞에다 놓고 앉아서 이렇게 다리 올리면 좋대. 우리 손님이.
다리 안 씻으면 몰라. 아이고, 잘 탄다, 야.
너무 낭만적이다, 엄마.
응.
아유, 낭만적이다. 이거 추워야 되겠다. 핸드폰이 어디 갔어? 추우면은 못해. 이거 빨리.
이 불 튀면 안 좋은데.
엄마한테로 가네. 응. 아니, 절로 안 가.
나중에 고기 구워 먹을 때 숯불로 먹어.
응.
바람은 아까 절로 불다가 일로 불 이쪽으로 저
아니다.
모르고 이렇게 활활 타는 데다가 고구마 그냥 은박지도 안 싸고 그냥 넣었더니 그냥 다 탔어.
응. 다 터져. 먹어.
<laughs> 다 탔어. 응. 줘봐봐. 내가 힘들어. 체조, 체조. <laughs>
아니, 아니, 놓지 마. 놓지 마. 태워.
요 밑에
아니, 아니야.
할머니 고구마 얼마예요? 할머니 <laughs>
고구마 얼마야?
얼마예요?
10,000원어치는 니겠다, 10,000원.
얼마예요? 그냥
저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 나무 갖고 오는 게 귀찮아서 안 갖고 오는 건데
한국인 지금
타는
잘 익었다.
장인 정신으로 고구마 굽는 우리 엄마. 그것도 한번 까봐봐 엄마. 바늘 속에 익었어? 어머 잘 익었다.
판고구마다.
어. 맛있다. 달다.
하늘에 별도 보이고 좋습니다. 카메라에는 안 잡히지만 별이, 달도 보이고.
여기 달 있다.
어머, 달이 왜 이렇게 밝아?
왜 달이 오늘 며칠이가.
달도 보이네. 달이 밝습니다. 이거
따스고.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잘 때 머리 시렸거든.
응.
이거 산 움직일 때
아니, 산에도 좋겠다고 아침이.
그럼 이렇게 해도 이거 쓰고 목 다스고 여기 얼굴 다 가지고 이렇게.
응.
응?
얼마야 이거?
안녕 해야지. <laughs> 이거 싸.
얼마?
몰라, 내가 저기
언제 샀어?
알리 중국 거기서 샀어.
예?
중국 한 2주 걸렸어 오는데.
그래도 얼마 산지 몰라.
2주.
2주 걸렸다뭐?
싸. 그렇게 안 비싸. 왜?
응.
산에 갈 때 이거 이러고 가려고?
아이고, 이거 좋다야. 산에 갈 때.
이게 이렇게. <laughs>
응. 이놈 쓰고.
네. 아니 이제 차 안에서 자면은 머리가 시렵거든.
응. 아니,
이따 추울 때 쓰고 자. 이따 새벽에
응.
춥다고 하니까.
다 아니, 이거 벗으니까 또 춥네.
쑥 들어가잖아. 추워. 새벽에 잘 때 여기 머리가 시려워, 엄마. 오늘 춥다 했어.
예, 또 벗으니까 춥다.
오늘 춥다 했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고 자다가 머리 시려우면은 이렇게 뒤집어 쓰면 돼, 이렇게.
이거 따뜻하고 좋다. 중국서 직접 가져왔어?
아니, 이렇게 하고 자다가 이제 머리 시려우면 이렇게,
예. 아이고, 목도 시원하다. 아니, 따뜻하다.
따뜻하지.
예.
이렇게 하고 자다가 이제 차박할 때 공기가 차가워, 머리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자면 돼. 이거 이렇게 꿀팁이에요. 겨울에 차박할 때 머리가 엄청 시려워요.
그래, 따뜻하더니 너무 좋아요.
여기가. 따뜻하고 좋다.
에, 너무.
아. 여러분, 잘 자요. 바이바이. 나죠? 잠깐만.
나 주지 마. 그냥 커피하고 빵 한 조각하고 한 숟갈만.
그래. 그럼 잠깐만 내가 여기다 좀 벗어. 보드랍지? 어?
응?
보드랍지?
이거 난 부드럽. 쌈빵 다 뽑혀져.
이거,
짠, 천천히 먹어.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유.
빼꼼, <clears throat> 빼꼼. 몰골이 그지꿀입니다.
잘 갑니다.
<laughs> 잘 놀다가 쉬었다 갑니다.
잘 놀고 갑니다. 추억을 남기고 갑니다.
여기 근처에 축제가 있어가지고 한우 축제 거기서 소고기 좀 구워 먹고 소고기 좀 사갈 겁니다. 이제 거기 갈 건데 이따 봐요.
바이바이. 우리 턱이 졌어.
A fire crackles low tonight.
잘 만든 칭칭.
Stars above are shining bright. The trees are swaying in the breeze. A calm embrace puts my soul at ease. The canvas roof, the earth below, the quiet hum, the moon's soft glow. The night it whispers, sweet and slow, a melody only the wilds know. We're out here only under the sky. No walls, no chains, just freedom to try. Breathing in the air so crisp and clean. Out here's where we find What it means. The lantern flickers, shadows play. The dawn is ours, and dreams away. A place to wander, a place to mend, where every path feels like a friend. The river sings, the mountains hum, a timeless tune where we come from. The crickets join, the coyotes cry, a symphony beneath the sky. We're out here yowling under the sky. No walls, no chains, just freedom to try. Breathe in the air so crisp and clean. Out here's where we find what it means.